이렇게 혈색이 좋아요. 아니 이게 뭐야? 이게 뭐? 치앙마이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근데 지금 이 박 하기로 했고요. 재밌게 놀아봅시다. 문제는 지금 엄청 덥다는 사실. 트윈스. 그리고 밖에 아마 수영장이 안 보이는 view네요. <laughs> 없어요, 수영장. 빨리 갈아입고 나갑시다.
아, 쟤네들 남자야? 너 이쪽에 앉을래? 이거 같이 쓸래?
아니, 나 괜찮아. 날씨가 이렇게 더운 줄 몰랐는데 엄청 찐득찐득한, 벌써 얼굴이 이렇게 다 땀이 나는 그런 날씨예요, 지금. 밤에까지 열두 시 정도까지 하는 야시장을 찾아서 라나 스퀘어라는 데 와서 이렇게 족발덮밥이랑 팟타이랑 치킨 튀김이랑 밥, 맥주를 좀 마시고 있어요. 에이.
이제 우리는 수영장에 갈 거예요. 조식을 먹은 배를 감싸주는 타투 스티커. 물 묻혀서 하는 걸걸요? 한번 해볼게. 엄마는 뭐 하는 거라고? <laughs> 이상한 나비 스티커 갖고.
아니야, 장미야, 장미.
보여줘.
야, 여기 장미야.
한번 벗겨봐.
아, 지금 안 돼. 좀 더 있어야 돼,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해야 돼. 한참 있어야 돼.
됐잖아요.
뭐야, 그게. 보이지도 않고. 이게 뭐야, 도대체.
<laughs> 곰돌이야.
아, 이게 무슨 곰돌이야.
벌레 아니고 곰돌이야.
뭐 김가루 묻은 것 같아.
김가루 아니야. 아, 개봉박, 개봉박두. 미쳤다.
아, 좀 덜 익었어요.
<laughs> 근데 할 수 있어.
아이.
너무 오래돼서 이런 거 아닙니까, 이게? 언제적에 산 거예요? 어머. 장미파 두목. <laughs> 장미파 두목이 팔입니다. 이거 하나 더 붙여볼 거예요. 김가루 아니고 이거 고춧가루.
이건 고춧가루네. 야, 어디서 주방 양념통 엎어버렸나? 아, 야, 조잡이다, 너는. 그 뭐냐, 이게.
조잡, 조잡.
야, 나 좀 봐봐. 나 좀 찍어줘봐.
아, 엄마 이거 지금 내 유튜브야. <laughs> 얼마나 깊어요?
아, 일 미터 사십이네. 어?
히. 조심해. 그 가운데 나무가 있어서 그래도 다행이네.
어.
저희는 물놀이하러 수영장에 왔습니다. 또 타투 스티커를 붙이고 덕지덕지 재밌겠구만. 나 지금 여기 화면에 나와? <laughs> 그게 무슨 차림이냐고.
이거 그거.
승려복 아니야?
동시간대예요. 아, 환불리가 많이 힘들었습니다.
처음 사봤습니다.
광고 하나 찍겠다 와이씨로. 어, 대표작에 이은 두 번째 동아리 가입 조.
보니까 정샘물 에센셜 스킨 누더 쿠션 라이트, 정샘물 에센셜 스킨 누더 쿠션 라이트 똑같아. 근데 이게 오 그램짜리, 십사 그램짜리 하나 더 주네요? 작은 걸로 엄마한테 주라는 뜻인가?
<laughs>
이게 근데 우리 회사의 기내 면세점에도 들어왔더라. 난 올리브영에서 샀는데 일하다 보면 이게 유지성도 나는 있어야 되는데 그럼에도 포-, 촉촉해야 되고 좀 광도 나 보여야 되는데 딱 적당한데?
응.
근데 커버력도 꽤 좋은 편이고 어, 나 너무 괜찮아 이거. 내 얼굴의 색깔도 딱 괜찮아. 근데 이게 이십일 호를 발라야지 원래 톤이 어두운 사람들은 조금 시간 지나면 어차피 검해지거든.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처음에 이십일 호를 바르는 게 <laughs> 아, 목도 목주름도 없애자 목주름
목을 하면 옷에 묻어서.
이래가지고. 근데 오늘 옷은 발라도 돼.
응,
발라줘야 돼.
그래?
오히려 안 발라주면 더 이상한 지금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발랐고요. 제가 이번에는 제가 이거를 안 써요.
어, 이거.
사실은 이 눈썹에다가 내가 이거 염색을 했다 그랬잖아. 지금 눈썹에 아무것도 안 한 상태인데 지금 요즘 약간 갈색이거든요, 제가.
음. 이거 나한테도 색상이 맞아요.
브로우 카라. 괜찮아요?
네.
괜찮네요.
응.
아, 그거 미안하네. <laughs> 하나 사줄게.
왜?
집에 가는 길에.
아니야, 나 아니야. 엄마 이거 괜찮아. 엄마는 너 마냥 이렇게 살짝 살짝 하는 걸로 써. 엄마는 여기 파운데이션을 써.
왜 맨날 그러고 살아?
아, 이것도 산 거야, 파운데이션. 내가 그리고 제조한 거야.
제일 좋아해서 살아. 우리 엄마는 제조하세요, 늘.
왜 그래? 아유, 집에 너무 많어. 저기 저거가 너무 많어. 랑콤 왜 그 콤팩트.
맞아요. 랑콤. 이건 에뛰드 컬러링 브로우 카라. 이거 눈썹 색깔 너무 이상한데? 이거 한번 해보실래?
그건 뭐에 뭐에 쓰는 거야?
눈썹이 너무 까만색이잖아 지금. 약간 노란 거야 이게. 한번 거기다 발라봐. 아, 저 브로우 카라는 좀 별로 같아요 저는 지금.
완전 노란 거네. 아, 이건 별로다, 야, 너.
너무 노래.
아, 이거 안 되겠습니다.
어느 정도로 노라냐면
자, 여기 침대에 있어.
이렇게 노래.
그거는 탈락.
턱살과의 전쟁. 다음에 이제 섀도우.
나는 팔자 주름과의 전쟁.
일단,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일단 제가 정샘물 팩트는 좋았다 로 이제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고 준비를 하고
산 너의
장바구니.
물놀이를 마치고 이제 나가서 타페게이트라는 곳에 가볼 건데요. 타페게이트는 뭐 하는 곳 같습니까?
카페 게이트?
<laughs> 타페게이트 아니고 타페게이트!
카페 게이트?
타페게이트란 짜라란!
카페 게이트. 게이트, 게이트네 게이트. 문이란 뜻 아니야?
Yeah.
카페 게이트?
맞아요.
어, 그렇게 얘기하면 되지. 발음이 이상해.
<laughs> 타페게이트. 여기 치앙마이 날씨는 낮에 삼십 몇 도라고요? 진짜 더운데?
지금 아마 한 삼십칠, 팔 도 할걸?
삼십칠, 팔 도?
응.
삼십칠, 팔 도면 진짜 솔직히 말해서 여행할 만한 날씨가 아닌데.
아, 이쁘다. 치앙마이에서 여기가 메인이네. 보니까.
와, 이쁘다 진짜.
어.
일단 너무 덥다는 사실.
너 지금 덥니?
근데 나는 여기 팔에 화상을 입은 것 같이 따가워.
그렇게 덥진 않아.
<laughs> 그래서 선크림을 발라야 되는데 여러분.
아. 근데 뭐 여기 비비레기 나간다. 어디 편의점에 가면 하나 사자.
근데 그 로띠 알지? 로띠.
응.
얇게 팬케이크처럼 해가지고 바나나니 뭐니 올려서 시럽 뿌려가지고.
어, 어, 어. 어. 나 그거 싫어해.
아, <laughs> 네.
달고.
금지어를 지금 발설하셨습니다.
<laughs> 아, 로띠요. 그거 잘 알죠.
로띠 좋아하시나요?
아, 로띠는 동남아 쪽의 전통 음식 아니겠습니까?
드시고 싶으신가요?
어, 매우 무척 드시고 그, 먹고 싶어요.
<laughs> 그런 곳인데 그냥 이렇게 갈색 벽이에요. 알고 보면. 저기 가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비둘기가 너무 많은데? 가지 맙시다. 저희는 좀 돌아서 가겠습니다.
네.
아! 아! 엄마! 잠깐만. 비둘기 뭐야?
비둘기 저렇게 먹이도 주는 사람이 있는데 오바들 다.
엄마 저기 벽에 다닥다닥. 진짜 여기 테페게이트가 이런지 몰랐는데 지금 비둘기 와, 왕국이에요. 미쳤다. 저기 봐. 미쳤어. 엄마 저기 비둘기 미쳤어 지금. 와 진짜. 사진 찍어드릴게요. 아, 웬일이야. 일로 달려나와봐. 저는 지금 너무 배가 고파요 지금. 어떠세요?
너무 그러지 마세요. 그러다가 이제 폭식을 해요.
아, 너무 배고파요. 지금 미쳤어요 지금.
어, here.
로스트 치킨?
Yeah.
Okay, thank you.
Right hand, right hand.
진짜 에어컨이 없어.
일단 우리 치킨 그릴드 치킨을 풀 사이즈로 시켰는데도 육천 얼마밖에 안 한다는 거지. 옥수수 쏨, 쏨땀 맵게 시켰어요.
와이파이. 아.
보니까 위치안부리 로스트 치킨 그곳에서는요, 술은 안 판다고 하는데 지금 저희가 맥주를 시원하게 먹으면서 치킨을 먹을 걸 상상하고 왔었거든요. 그래서 사서 와서 먹어도 되냐 했더니 그건 가능하다라고 해서 당연히 치킨에는 맥주가 빠질 수가 없죠.
내가 그래서 너한테 컵 사오지 말라고 소리쳤더니 못 알아보더라. 닭이 이렇게 부드러워. 대박이다.
우리가, 우리가 배가 고팠나 봐.
우리 천천히 먹자. 술은 이게 다야.
응. 옥수수.
다니면 네 아빠가 자꾸 걸려. 왼수로도. 참 희한하지.
그건 나도 그래.
너는 네 오빠가 걸려? 그지?
김승현은 안 걸려.
응.
<laughs> 그런 훈제 치킨 같은 느낌이다. 위치안부리 로스트 치킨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내가 어디서 봤더라? 왜 구글맵에 저장해놨더라? 꼭 와야겠다 싶어가지고 여행을 오늘.
이거 이거?
응.
음.
가격도 저렴한 데다가 엄청 맛있다 그래서 미슐랭이라고 했나? 그러면 가게 필수였다. 음. 님만해민의 원님만에 구경하러 왔습니다.
여기 아니야? 일로 가자. 여기 안으로 들어가야 돼.
여기야.
그럼 일로 안으로 들어.
이 건물이야. 두리안.
두리안을 저 여기 시장 과일.
두리안 냄새나.
와.
먹어보자. 아유, 두리안 스무디. 아, 너무 더워가지고 에어컨을 또 쐬야 돼가지고 두리안 스무디 먹으면서 약간의 휴식 타임을 갖고 있어요. 저기 멀리 마야 쇼핑몰이 보이고요. 원님만의 랜드마크 시계탑. 이게 치앙마이는 뭔가 성수동 같은 힙한 그런 느낌의 원님만의 이제 일 층에는요 이렇게 소품샵들이랑 약간 야장처럼 있어서 음식도 팔고 막 음악도 하고 그러네요. 와, 살짝 같은 느낌인데? 다른 거보다 지금 이것도 너무 귀여운데 이거 색깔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색깔이 귀여워도 되나? 사고 싶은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힘을 내요 슈퍼파워. <laughs> 지금 제가 와 있는 곳은요, 어, 바를, 헤이바를 운영하는 사장님한테 소개를 받아서 예약을 해주셔서 온 곳인데요. 뭔가 엄청 좀 조금 신기한, 평소 마사지 샵 다니던 곳과는 약간 다른 분위기의 마사지 샵입니다. 근데 여기 후기를 보면 엄청나요. 막 천국을 갔다 온 기분이다 이런 후기도 있고 해가지고.
엄마는
마사지 끝나고 나왔는데 여기 진짜 여기 미친 것 같아.
여기가 결려가지고
여기는 마사지 샵이 아니고요. 여기는 병원이에요, 병원. 남자분이 해주시는 것 때문에 약간 조금 걱정을 했는데 진짜 여기 진짜 왜 극락 갔다 왔다는 표현을 썼는지 알겠고요. 몸이 군데군데 아픈 곳을 내가 지금 아픈 데를 다 조사해놨어.
평소에 Uh, nine hundred baht.
How much is it? nine hundred baht for two, right?
Yes. Yes.
와, nine hundred 바트면 얼마야?
응?
네? 저는 새로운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서 밥을 먹으러 갈 수 있어졌어요. 여긴 이렇게 생긴 곳이에요. 이렇게 그냥 진짜 잘 뭔지도 모르겠는 골목에 있는 라타이 마사지.
친구가 아니라
아, 안녕히 계세요, 박사님. <laughs> 몰라. 혈색이 좋아. <laughs> 이뻐졌어.
어?
이뻐졌어. <laughs>
저기 이렇게 건물이 이렇게 있구나.
무카타 저녁을 먹으러 가야다 보니 왓록몰리라는 사원에 방향이 맞아서 들리게 되었습니다. 뭐 그렇게 큰 사원은 아니다만 정말 태국의 양식, 태국스러운 사원.
각, 각기 다른 모양을.
약간 이건 근데 일본 같다.
어, 이거는.
수진아, 다 익었는데? 자, 어, 마지막.
짠! 음, 태국에는 요즘에 무카타라는 이렇게 샤브샤브 하면서 고기를 구워 먹는 이렇게 이게 어디서 비롯된 건지 아세요 혹시? 라오스에서 내가 옛날에 여행 갔을 때 봤는데 그 군인들이 철봉 위에다가 고기를 구워 먹던 걸로 비롯된 음식이라고 했거든요.
음, 음, 음. 맞아요.
여행은 역시 먹거리. 아, 드디어 찾았습니다. 망고 두리안. 저희가 그랩을 불러서 호텔로 가려고 했는데요. 갑자기 이렇게 두리안 트럭을 발견해가지고 백이십 바트. 이게 지금 백이십이거든요. 와, 바로 잘라주시는 거.
오케이.
오. 택시 왔어. 빨리 가야 돼. 엄마! 그 거스름 좀 잘 받아야 돼요. 빨리 come on, come on! 너무나 피곤한 하루였어요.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
아우, 아주 good입니다. 아직까지는 실패한 게 하나도 없어요. 두리안을 조금만 더 빨리.
더 빨리? 네. 스페셜 에디션. 근데 오 점 삼 도야. 오 점 삼 퍼센트. 짠! 여기다 해줘. 짠! 오늘은 밤에 집에 가는 날입니다. 귀엽죠? 나이키 트랙 팬츠. 그리고 샌들을 신었는데요. 빨간 양말이랑 매칭을 했더니 윙? 윙? 네. 여기 좋다. 또 두리안을 먹는 현장.
여기 찡짜이 마켓은 보니까 약간 감성 있는 그런 옷들이나 원피스 같은 거 있고 여기 안에
나 세수도 못, 못 나갑니다.
뭐야? 주말에만 운영한다고 해서 코코넛 마켓이랑 찐짜이 마켓을 와봤지만 너무 더운 거예요. 어, 여기 진짜. 벗어 보이고 싶어, 이 음악에 맞춰서.
아이고.
아, 죽을 것 같아.
야, 이. 아, 여기 따뜻하게 있다가 가자. 아유, 저녁 가자. 너무 시원해. 화타도 먹고 싶다. 화타.
뭐 하세요?
아, 너무 더워.
아, 진짜 이게 뭐야. 뚜빠붕 커리. 밥이 나오면 같이 먹어야겠다. 아니. 음. 맛있게 음식을 먹어볼게요.
오.
아, 진짜 죽다 살아났어요, 진짜.
응.
아, 살이 이만큼 올라갔어.
음.
참, 마사지를 또 받아요. 그냥 갑자기 구글로 찾아온 마사지 샵이었는데 님만해민에 있는 더 기빙 트리. 근데 괜찮은 것 같은데요? 와드몽 템플. 동굴로 만들어진 사원이라는데 여기 사원이라는데. 어머, 저거 박쥐다. 저기 저 위에 까만 저 위에 저 위에 천장에 까만 거 박쥐잖아.
어?
어머, 웬일이야.
클로즈업 해야지. 클로즈업해서 움직이는 걸 해야지.
어머나, 봐봐, 너무 무섭게.
막 이렇게.
구석구석 이렇게 생긴 사원이네요.
이런 거 다 파는 건가 봐. 뭐 하는 거지? 아, 엄마 여기가 이런 목공? 엄마 뭐해?
다 찢어줘야지.
Oh my god. 우리는 지금 뭐 할 거죠?
아, 화덕 피자를 먹으러 가는 중인 것 같아요.
시간이 엄청 넉넉하지가 못해가지고 저희가 오늘 열 시 삼십 분 아디락 피자. 아디락 피자. Hello. 저는 마지막 만찬으로 방캉왓에서 오 분 정도 걸으면 올 수 있는 아디랑 피자에 왔어요.
나 좀 찍어봐봐.
그래도 짠하고 먹어야지.
짠.
하몽이 들어가 있고 무화과 한 입에 먹는 건가?
자몽이 길다. 와, 이거 봐.
음! 잘라.